인생은 당신이 상상한 대로 됩니다. 당신이 믿는 대로 세상은 그렇게 보입니다. 성공은 누구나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해온 것이 당신을 여기까지 이끌었기 때문에 더 나은 것을 위해 새로운 것을 해보세요. 자신의 목적과 열망을 추구하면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생각이 진실이 되고 진실은 생각을 만듭니다. 당신이 가진 것은 당신이 가진 생각이 만든 것입니다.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꾸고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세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행동하세요. 어떤 문제가 있더라도 그것을 해결할 방법이 항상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안함은 편안함을 가져오지 않습니다. 당신의 불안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행동입니다. 당신이 누구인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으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항상 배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가진 생각은 당신이 된 것을 결정합니다. 당신이 가진 생각을 변화시키면 당신의 인생도 변화됩니다. 사람들은 항상 자신들의 생각이 세상을 결정한다는 것을 모릅니다. 당신이 가진 생각에 집중하면 당신은 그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욕망은 당신이 이룬 것과 같아집니다. 당신의 가치와 자아를 존중하세요. 진실은 항상 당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당신이 성공하려면 자신의 열망을 끝까지 추구해야 합니다. 당신이 가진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항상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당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그것을 좋아하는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당신의 감정을 만듭니다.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성공은 단순한 선택입니다. 선택하면 됩니다.